나타나 보겠네. 꿈속의 장면을 이제는 우리들 엄마가 티비로 보게 됐네. 내 찌질한 과거 오케이 지는 법을 까먹어제. 가난이 말하더라고 얘네는 더 이상 못 이긴대 이제. 안 친한 놈들은 다 block. 비트가 또 homie the type. 우리는 준비해 또 Glock. 내 사랑 건들면 더 shot.
꿈이 없이 잤었던 잠 날 살려준 건 힙합 우오. 그들이 말해준 stop 우오. 땡기지 않아도 clock 우오. 할 수 있다 해준 엄마 때문에 이긴 골리앗 우오. 채워져지는 지갑 우오. 근데 고향은 길가 우오.
어릴 적 교복마저 빌려있던 몸에 눈에 슬픔이 실려있어. 내겐 전혀 없었던 치어리더 아직도 내 잔고는 비어있어. 그렇기에 잊을 수 없던 나의 기억, 그렇기에 멈출 수 없던 나의 비명. 한 번은 틀어질 뻔했어 나의 인격. 그렇지만 힙합이 나의 날개 펴 올라가는 중이야 내 나이에 비해. 날 욕했던 자식들은 뒤에 그 친구의 모습은 미래. 진짜 친구는 아직 감옥 신세. 가난했던 시절은 이제는 잊을 수 있을 것 같아 다 reset. 죽을 때까지 후회 없이 살고 싶어. 모두 다 한 번뿐인 인생. 모든 촬영 오케이 cut. Big three feeling like Poseidon. 거지들이 만들어낸 토네이도. 이젠 참이슬 대신 돔페리뇽. 내 친구들은 아직도 미쳐. 많이는 아니지만 돈을 보내줘. 호미들이 쌓아올린 모래성. 돈이 없었던 건 이제 오래전.
꿈이 없이 잤었던 잠 날 살려준 건 힙합 우오. 그들이 말해준 stop 우오. 땡기지 않아도 clock 우오. 할 수 있다 해준 엄마 때문에 이긴 골리앗 우오. 채워져지는 지갑 우오. 근데 고향은 길가 우오. 돈 냄새가 나 제법 더 위대하게 like 유재석. 이제 막연하게 느껴지지 않는 돈 백억. 고향 틀이 완전히 제거. 다 올라가서 말할게 하나 씹는 중개거. 확률을 말하면 백 퍼센트 이미 너무 많은 것이 바뀌어서 새 거가 내 거 줬지 지금까지 앨범. 너네라면 우리처럼 살 수 있었겠어. 음. 빨간 줄이 넘치던 내 생기부 여기서 벌어진 너와 나의 차이. 줬던 초등학교 준비물 엄마가 들은 입어 아미리 빨간 줄이 넘치던 내 생기부 여기서 벌어진 너와 나의 차이. 못 사줬던 초등학교 준비물 엄마가 들은 입어 아미리 바지. 목돈이 있으니 그걸도 대 이십불 종업원이 의아하면 물어내 나이. 걱정 안 해도 되는 내 예비군 난 미필이고 스물하나 내 나이.
저기 있던 놈들은 노트랑 필통. 우리는 고잣집 빈속에 칠로. 늘 익숙하게 느낀 빈곤 더 익숙해진 돈이 찬 내 pillow.
빨간 줄이 넘치던 내 생기부 여기서 벌어진 너와 나의 차이. 못 사줬던 초등학교 준비물 엄마가 들은 입어 아미리 바지.
아무리 갈 길이 멀어도 try. 멋진 게 전부라 날 지금도 똑같이 소리쳐. 난 바뀐 건 이제는 남들이 cry. 통바지는 쫙 달라붙는 아미리 바지로 변해. 만져봐라 여름에도 땀 안 나는 리네. 건물을 마시다가 식중독에 토해. 지금은 비싼 것들로만 조져 같이 나눠 건배. 저 찌질이 찌질하네 사자 지지 세일 top ten. 이 고집이 만든 명예 다 바꿔놨어 아미리 바지 샤넬. 계속 올라가는 랜선 엄마 내 옆자리 벤손. 성공식인 짜피 랜덤 늘어나 팬덤 늘어나 hands up.
빨간 줄이 넘치던 내 생기부 여기서 벌어진 너와 나의 차이. 못 사줬던 초등학교 준비물 엄마가 들은 입어 아미리 바지 목돈이 있으니 그거도 더 일시불 종업원이 의아하면 물어내 나이 걱정 안 해도 되니 내 예비군 난 미필이고 스물하나 내 나이.
너네들이 침대에 뒹구를 때 나는 편히 자지도 못했음에 내가 자라온 것은 비포장도로 바닥에서 굴러서 마치 신고노. 너네들이 성적에 허덕일 때 나는 빚쟁이에게 쫓겼지 맨. 엄마 괜찮아 밥은 하루에 한 끼면 돼. 남은 건 내일 데피면 돼. 미소를 짓는 걸 어느새 잊어. 여름이 와도 내 가슴은 여전히 추워. 어릴 때 다쳤던 기억 지금 돌아보니 그것이 유일한 추억. 아빠는 여전히 노가다라고 엄만 내 또래 연애 비율 맞춰. 이런 집안에서 내가 어떻게 돈 벌라고 발악을 안 하겠어.
항상 버릇처럼 얘기했던 버텨 이것까지만 집안에 가다 뿌려온 것들로부터 이뤄지는 기록 못 배우고 못 받은 탓인가 내 경험이 아닌 건 믿지 않아 내 발로 뛰어만든 지도 거리에서 가르쳐준 대로 받은 만큼 돌려줘 이게 내가 사람을 대하는 내 태도. 그래 이제 모두가 우리가 바닥부터 올라오는 놈들 닦아줘 today from ghetto. 그래 내가 태어난 게 실수도 어쩌겠어 believe but we just keep in my battle. 다 애기같이 내 여자들과 너랑 다를 게 없어 보여 no better than bitch 너의 제목. 하루만에 뱉어낸 침 뱉은 만큼 돌아오고 그 모양은 독일제의 세모. 이제는 또 습관이던 win 지금 너무 살아 이것이 우리 내 인생의 기본. 요즘은 너무 웃어 달고 있어 내 배꼽. Fuck you bitch 난 조심만 해도 내 행동 걱정 마 돈벌이는 변해도 안 변해 태도. 그래 요즘 슬슬 느껴 난 빨간 줄이 넘치던 내 생기부 여기서 벌어진 너와 나의 차이. 못 사줬던 초등학교 준비물 엄마가 드는 입어 아미리 바지 목돈이 있으니 긁어도 돼 일시불 종업원에 의아하면 물어내 날 걱정 안 해도 되니 예비군 난 미필이고 스물하나 내 나이.
저기 있던 놈들은 노트랑 필통 우리는 꽂았지 빈속에 진로. 늘 익숙하게 느낀 빈곤 더 익숙해진 돈이 찬 내 pillow.
빨간 줄이 넘치던 내 생기부 여기서 벌어진 너와 나의 차이. 못 사줬던 초등학교 준비물 엄마가 들은 입어 아미리 바지.
Bitch I'm rolling 내 전부 봤을 게임에 가지 말래. Ain't no drama 이거 real life 목숨 갈래. 나 실수 한 번은 몇 억이 하나 그런 다음에 에이피 내 롤리 시발
Go on, 목숨이 아닌 돈에 only fuck my hood time. 산전수전 다 겪은 나에게 남은 건 오직 good night. How we go all in all for that's how we better get up. I know it's real though. 쫄리면 뼈지, yeah, it's mine.
없어본 놈들은 그래 굳은 일도 받아소매 내 두가 내 입이 싸대 십억은 번대 영내 tax 내 친구들 해 스테린 파주금 초시흥 시월거동해 난 깨느라 솔로 꺼내갖고 개빈 단어가 매너일 때 에이 그녀가 날 부를 때 부심해 내 과거 몰고 그냥 좀 말아줄 때 기집애 놀자 했지만 I got studio. Oh yeah, I'm really all in this game cause I'm broke for you. Oh yeah.
처음 내 도둑질 나의 내 호흡 지갑도 털었지 그때 간 호흡. 지금은 그때 날 반성해. 하지만 살기 위해서는 없어 방법. 이제는 다시 돌아가지 않아. 전부 only 다 잃어도 go. 그때까지 아이 다짐대로 가지. Walking like a talking tell me go. 십 대 삶의 제목은 게토 잡아야 했어 지푸라기. 이십 대 삶의 제목은 행복 돈이 들어와 이십사 시 졸아서 트윈 포스 너무 됐고 넌 그냥 계속해 시집살이. 내 모든 거 올린 결과는 제곱 거기서 벌어진 차이.
Bitch, I'm all in. 내 전부 것을 계획 안 해 말래. Ain't no drama 이거 real life 목숨 갈래. 나 실수 한 번은 몇 억이야 나 그런 다음에 에이피 롤리 시발
We go on, 목숨이 아닌 돈에 only fuck my hood time. 산전수전 다 겪은 나에게 남은 건 오직 good night. How we go all in all for that's how we better get it. I know it's real though. 쫄리면 뼈지, yeah, it's mine.
매일 밤 밤 너네는 좋다고 해 잠이 그러고 성공을 한다니 자기는 없었던 기회란 타이밍 우리들은.